안녕하세요. 행동하는 성소수자 인권연대 회원 민우입니다. 저는 아시아의 LGBT 인권운동 비교 연구를 하면서 한국, 대만, 싱가포르를 오가고 있는데요. 다른 나라에 있는 활동가들이나 연구자들로부터 한국 상황은 어떠냐, 한국의 성소수자들은 어떤 저항을 일궈나가냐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행동하는 성소수자 인권연대 여러 활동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지난 이십 년간의 행성인 역사는 단지 한국에서만이 아니라 아시아의 성소수자 운동에 굉장히 큰 중요한 역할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다른 맥락에 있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귀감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연대의 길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행동하는 성소수자가 세상을 바꾼다. 행동하는 성소수자와 함께 세상을 바꿉시다.